응? 다시 해.
아, 날씨가 좋군요.
아빠 잠깐만 인사해야지.
인사?
끈. 일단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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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제 가르마가 오 대오 가르마가 됐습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
하은이티비의 하은이에요. 오늘 아빠랑 같이 놀러를 왔어요. 이 내가 어떻게 알아?
여기는 진해에 있는 소사마을이에요.
부산 아니야?
소사마을의 김달진 문학관이거든요. 여기는 우리가 봄이 되면 항상 찾아오는 곳이에요.
난 봄이랑 여름이랑 겨울이 좋아.
가을은?
가을은 가을도 좋은 점이 있어.
가을은 가을이 아닌가요? 아이브의 가을이?
수도 있어.
전 요즘 아이브를 너무 좋아한답니다.
난 아이브 중에서 누굴 가장 좋아하게?
이대순.
이대순이라니 이서지.
이서? 얘요! 얘를 제일 좋아해요, 하은이는.
아니요?
아니, 아니랍니다.
우리의 아지트가 어디 있을게?
하은이는 지금 <laughs> 간식 가방을 들고 그리고 마법의 돗자리를 가지고 우리 가고 있어요. 영차, 영차. 바람이 시원하다.
네.
시골길은 언제 와도 좋은 것 같아.
여기 시골 아니잖아.
여기 시골길이지. 논하고 밭이 있잖아.
너무 시골이니까 멀리 왔었네.
아니, 우리 집 바로 옆인데. 그러면 우리 집이 시골이란 말인가?
<laughs> 응.
빠밤.
우리 집이 시골이 아니야?
시골이어도 좋죠.
시골이면 안 좋은 점 있어.
왜?
모기가 너무 많아.
공기가 너무 안...
아니, 모기가 너무 많다고.
도... 와, 시골에는?
응.
맞아.
모기가 너무 많아. <laughs>
안녕. 마법의 돗자리입니다. 이게 왜 마법의 돗자리인지 아나요, 친구들? 이 돗자리를 피면 가온답니다, 여기로.
모르. <laughs> 여러분, 제 머리카락이 날아갈 것 같아요.
어, 근데 여기 너무 더럽다.
더럽다.
저희 얼굴이 보고 싶으셨나요? 저는 요번에 짱구를 먹을 겁니다. 맛있는 짱구, 포카포카 에이에스엠알.
징그러운 에이에스.
죄송합니다.
징그러운 지렁이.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우리 둘이 합쳐서 에이 아, 아, 에이에스엠알.
<laughs> 맛있다.
맛있어?
저희 엄마는 지금 일하고 있어요.
어머니는 열심히 돈을 벌고 계시고 우리는 과자를 먹고 있습니다. 음.
잠깐만. 이거 엄마한테 들켜도 돼?
음! 어? 대박! 대박!
짱구 나왔나 보다.
친구들, 대박입니다.
아, 중복 나왔어.
귀여운, 여기 귀여운 짱구 실이 들어있다고 하거든요. 뭐 나오는지 알아요? 대박. 어? 짱구 실이니까 짱구밖에 안 나오네.
중복.
펭귄. 펭귄 간다. 펭귄.
이거 원래 철수 아니야?
자, 손가락 한번 대보세요.
응.
Your hands like thunder on my skin.
하은이에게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아니, 아예 다 해.
You
사랑합니다, 하은이.
처음부터 하게.
pull me close just to pull me in.
아, 아, 반지가 아니고.
Breathless trapped beneath your eyes.
완성.
I lose myself where danger lies.
아, 떨어질 뻔. 응, 응. 코카콜라 맛 있다.
우리 얼굴이 너무 시커멓게 나오는 것 같아.
응.
아빠 얼굴이 완전 연탄처럼 나오고 있어.
<laughs>
어? 하은이 너 왜 얼굴이 하얘? 이거 나와봐. 어? 여기가 잘 나오네.
나 아빠는 나보다 조금 새카매. 봐봐. 아빠는 나보다 조금 새카만 것 같아.
맞아.
실제 피부는 아빠 이렇지 않습니다.
어떤데요?
그냥 그래요.
촉촉하고 부드럽나요?
아니요. 수염 때문에 조금 거칠해요.
음...
수염은 당연히 거칠하지, 아빠. 아빠, 아빠가 이것 좀 메고 있어줘라.
바닥이다.
안 돼. 괜히 묻어. 응.
아, 이 목이 엄청 아픈데?
<laughs> 괜찮아.
뭘 괜찮아, 내 목이 아프다니까.
<laughs>
오, 날아간다. 자동인데?
와! 바람 불어가지고 자동으로 가는 거야, 아빠.
맞네.
아빠, 이게 안 돼.
어, 흔드는가? 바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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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큰일 났습니다. 아, 요만큼 친구들, 하은이가 다 쏟아버렸어요.
음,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어, 코딱지만큼 남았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아빠.
아, oh my god이다.
이렇게 딱 잠궈.
어.
밑으로 뭉쳐.
오! 네, 그 다음, 그 다음요.
뭉치면 돼. 샤기! 어어어어, 샤기!
<laughs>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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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laughs>
안 열리죠? 너무 세게 닫았죠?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laughs> 열어줘.
<laughs> 아, 잠시만요.
Oh my God!
자, 저의 힘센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으라차차, 으라.
진짜.
친구들, 이제 비누방울 놀이를 재밌게 해, 했고요. 이제 운동 시간입니다. 운동 시간으로 만나요. 뿅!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통과!
아빠도 해.
네.
아빠도 운동해 이제.
아, 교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아홉 해.
아, 아홉,
<laughs> 열.
열.
됐어.
아, 오, 자세 좋은데?
여러분 지루하죠? 저희 아빠가 말 안 해서. 아빠 말 좀 해야지.
말.
나만 말하고 싶어.
여러분, 하은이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우리 하은이 너 살 쪽 빠지는 거 아니야?
원래 살 뺄 거야.
살 빼서 뭐 할 건데?
살 빼가지고 놀 거지.
미스코리아 나갈 건가요?
아니, 난 살 빼가지고 많이 먹을 거야.
살 빼서 많이 먹고 또 살찌면 또 빼서 많이 먹고.
살 살 빼고. 어, 맞아. 그렇게야. 내 생각에.
그거는 이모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만성이 이모가?
<laughs>
우리 만성이 이모가 맨날 많이 먹고 또 살 빼고 많이 먹고 또 살 빼고 그러는데, 만성이 이모 닮았나요?
No.
No.
먹는 건 똑같아.
먹는 거 똑같아요? 잘 먹어요. 맞아요. 둘 다 잘 먹습니다. 오!
아, 아빠 다리만 보이면 돼. 자, 여러분 이렇게 타시는 겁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하나.
저 그냥 갈게요.
아! 아. 자, 방댕이만 나오니까 얼굴 나오게 찍겠습니다. 계속 엉덩이만 찍고 있었네요. 이쁜 얼굴 나오게.